삼팔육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삼팔육 세대도 있고요. X세대, 어, 밀레니엄 세대, Z세대, 즉 한 회사에 적게는 사 세대 또는 오 세대의 인재가 일반적으로 모여서 자라난 배경도 다르고 경험도 다른, 그래서 인식의 차이가 다른 그런 인재들이 소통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들에 봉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세대 차이의 현상은 학문적으로도 연구가 미흡해서 어떻게 이 세대 차이를 극복해야 되는가에 대한 해법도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기업 현장에서는 이미 그런 문제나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인사 담당자는 어떤 형태로든 대책을 강구해서 실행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또 언택트 사회는 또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는 더더욱이 체감, 체감을 했었던 것이죠. 이미 인터넷의 온라인이 가속화되고 있었었습니다. 이미. 그리고 등장했었던 용어였죠. 언택트라는 것도 이미. 그런데 코로나 이후부터 더욱 빠른 속도로 확실하게 언택트가 무엇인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우리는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택트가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분명히 좋은 장점도 있다라는 것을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그 이상 그 장점을 취하려는 회사들의 선택은 아마도 계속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언택트 현상은 지금까지 회사에서는 인풋 위주의 조직 관리를 해왔었는데요. 그 조직 관리가 이제는 아웃풋 위주로 조직 관리를 하게 되는 상황으로 이동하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인풋은 예를 들면 오프라인에서 회사 내에서 누가 더 오래 일했고, 누가 혹시 일을 하면 스트레스 더 받고 있는지, 누가 힘들어하는지, 이런 등등의 업무 투입 관점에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조직 관리에서 그런 상황들을 충분히 감안해서 뭐 평가, 평가나 연봉 책정이나 업무 배분이나 이런 게 가능했었지만, 눈에 안 보이는 재택근무 등의 결과 위주로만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돌아가게 되면, 즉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데 라고 하는 아웃풋 위주의 조직 관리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마 현상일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만들어 나갈 거냐, 인사 담당자의 역할로서 어, 개인 차원에서, 그리고 회사 차원에서 보면 이러한 역할을 회사가 요구하기 전에 인사 담당자가 어떻게 내가 능동적으로 이런 outside in 역할, 변화 통합자인 역할, 전략 설정자인 역할을 더욱 능동적으로 회사 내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역할을 수행할 것이냐를 좀 더 체계적으로 탄탄하게 인사 담당자는 준비를 해야 그런 적극적인 인사 담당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러한 여섯 가지의 희생 비용을 높일 수 있는 조직의 인사제도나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계할 것이냐, 어, 복리후생도 다 마찬가지인 거죠. 또 다른 회사와는 남다른 차별 요소를 어떻게 가미할 것이냐, 이런 것을 인사 담당자가 고민해 볼 수 있어야 인사 담당자의 실력이 또 함께 늘어난다, 이렇게 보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개념들, 관계성, 링크, 적합성, 핏, 희생, sacrifice, 이런 개념 등등을 어떻게 적절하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회사의 이직률이 달라진다라는 그 개념을, 이런 개념들을 아는 것만으로도 내가 인사 담당자로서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거나 제도를 만들 때 이 내용이 가지는 가치를 아마 볼 수 있는 안목이 분명히 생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이